자, Y뉴스 가보죠. Y뉴스 뭐 가지고 오셨어요?
블랙리스트 1심 판결과 관련된 겁니다.
예.
블랙리스트 관련해서 김기춘 전 청와대 비서실장은 유죄가 인정이 돼서 징역 3년의 실형이 선고됐는데 조윤선 피고인에 대해서는 위증 혐의의 일부만 유죄로 인정을 하고 나머지 블랙리스트 관련 혐의는 모두 무죄가 선고가 됐습니다.
예. 저희가 일부에서 노회찬 의원과도 인터뷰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재판부에 대한 여론이 싸늘합니다.
예, 예.
유전 무죄라거나 재판부가 의도적으로 봐줬다 이런 비판이 쏟아지고 있어서 황병헌 판사는 왜 조윤선을 석방했을까 이렇게 주제를 정해봤습니다.
예. 담당 판사가 황병헌 판사라는 분이군요.
황병헌 부장판사, 예.
예. 그분은 왜 조윤선 전 장관을 석방했을까?
네.
먼저 박근혜 전 대통령이 유죄라는 거예요? 무죄라는 거예요?
이 참 법원에서 매우 이례적이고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예, 예.
지금 서울중앙지법 형사 30부는 김기춘, 조윤선 등 블랙리스트 관련이 주 재판이거든요. 근데 이 재판부에서 형사 22부에서 진행하고 있는 박근혜 피고인에 대해 블랙리스트 관련은 무죄, 노태강 전 국장 강제 사직 지시는 유죄라고 판단을 한 것입니다.
예. 예, 예.
사실 그 옆에 재판부의 일에 대해서 감나라 배나라 하는 건 옳지 않거든요. 아주 이례적인 일인 겁니다.
그러네요. 그러네요.
아직 판결문이 공개되지 않아서 이 내용이 판결문에 포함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재판부가 판결 직후에 배포한 재판부 설명 자료에 별도의 표시로 이런 설명이 들어있습니다.
예.
이게 이제 논란이 되니까 서울중앙지법이 뒤늦게 기자들에게 해명을 하고 나섰어요.
예. 어떻게요?
법원은 블랙리스트 사건 관련 재판부 설명 자료에서 김기춘 등 피고인 사건을 기준으로 박근혜 전 대통령의 공모 부분이 인정되지 않았다는 취지일 뿐 박근혜 피고인이 블랙리스트 관련 혐의로 무죄가 선고되었다거나 선고될 것이 확실시된다는 의미는 아니다.
아, 무죄라는 뜻은 아니, 이게 무슨 차이입니까? 법적으로 정확히 모르는 사람들은 이건 당연히 무죄라고 이해할 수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법원은 검찰 측 추가 증거 제출 가능성이 있고 재판부가 서로 달라서 판단이 다르게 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혹시 오해나 오보가 없었으면 좋겠다라고 밝혔는데 이거는 형사 30부가 형사 22부에서 박근혜 피고인에서 하고 있는데 이 감나라 배나라 하는 셈인 거거든요.
예, 예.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법조계에서도 이게 이례적이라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까?
이게 매우 이례적이고 이상하죠.
매우.
한 중견법조인은 정말 이상하다. 법원에서 추가로 해명 자료를 배포한 것은 법원 스스로 문제가 있다는 걸 인정하는 것이다.
예.
노영희 변호사도 1심 재판부의 설명 자료도 이상한데 법원에서 추가로 해명 자료를 내서 그게 아니라고 해명하는 게 더 이상하다.
예. 아, 해명을 하는 것도 이상하다.
예.
이례적인 건 분명하군요.
아, 그렇습니다. 이게 자관 박근혜 피고인이 블랙리스트 관련해서 유죄인지 무죄인지는 담당 재판부인 중앙지법 형사 22부에서 1심 판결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요.
특검 관계자들도 아니 박근혜 피고인의 블랙리스트 관련은 심리도 안 했는데 형사 30부가 왜 그게 뭐, 예, 네, 예, 네, 네.
왜 그런 얘기를 하느냐, 왜 언급을 하느냐. 일단 그게 하나가 논란이 됐었고. 자, 오늘의 본 주제. 김기춘 비서실장은 유죄, 비서관도 유죄인데 조윤선 전 장관만 무죄가 났단 말입니다. 예.
이게 뭐 일일이 다 나열하면 너무 길어질 텐데 어쨌건 김기춘 전 대통령 비서실장은 징역 7년이 구형됐지만은 직권남용과 위증 등의 혐의가 인정이 돼서 실형 3년이 선고가 됐어요.
예.
그런데 조윤선 피고인이라고 합시다. 이 피고인은 징역 6년이 구형됐는데 위증 혐의 일부 유죄만 인정이 돼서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이 선고가 됐습니다.
예. 청문회에서 위증한 거 알았는데 모른 척했던 거 그거 하나 걸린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김종덕 전 문체부 장관은 징역 2년의 실형, 김상률 전 교육문화수석은 실형 1년 6월, 신동철 전 정무비서관, 정관주 전 문체부 차관은 각각 징역 1년 6월에 실형이 선고가 됐습니다. 담당 재판부가 조윤선 피고인만 핀셋으로 콕 집어서 석방을 한 겁니다.
예. 핀셋 <laughs> 석방이네요. 요즘 참 핀셋이란 단어 많이 나오게 됐네요.
그러니까 조윤선 전 장관만 콕 집어서 석방하니까 핀셋 무죄가 아니냐.
핀셋 무죄.
예, 그러니까 요즘 초대기업 초고소득자에 대한 부자 정세를 하면서 핀셋 정세라는 말이 나왔는데, 예, 이게 핀셋 무죄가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신조어가 나왔죠. 그러네요.
박영수 특별검사를 비롯한 특검팀에서는 납득을 할 수가 없다. 상식적으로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말이 안, 내가 특검이어서가 아니라 상식적으로 이건 말이 안 된다.
예. 박영수 특별검사는 상식이 안 통하는 판결이다. 핵심인 조윤선은 빠지고 나머지는 모두 실형이냐.
예, 예.
항소심에서 충분히 유죄를 입증할 수 있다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황병헌 부장판사에 대한 비판이 지금 나오는 거군요.
아, 그렇습니다. 지금 아주 지금 SNS에서 아마 그 검색어에 황병헌이 아마 1, 2위를 하고 있을 겁니다.
맞습니다. 어제부터 계속이요.
예. 이게 지금 그 비난 내용이 두 가지인데 하나는 혹시 라면 도둑 기억이 나십니까?
분식집에 들어가서 라면 끓여 먹은 그 도둑 아니에요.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
라면 끓여 먹고 라면 10개 하고 동전 2만 원 좀 들고 나온 도둑.
아, 동전도 들고 나왔어요. 2만 원.
예, 2만 원쯤 되는 동전 통을 들고 나왔는데, 예.
라면 10개 훔쳤죠. 라면 10개 2만 원.
이게 징역 3년 6월에 실형이 선고가 됐습니다.
아,
근데 물론 이 실형 부분은 위헌이 판결이 났어요. 예, 특가법이 위헌이다라고 해서 아마 이 법령은 고치고 있는데,
나중에는 최초 판결은 어쨌든 징역 3년 6월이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게 이제 황부장 판사가 판결한 것처럼 비교를 해서 이제 비난 여론이 돌고 있는데, 제가 이 새벽까지 아무리 확인을 해봐도 황부장 판사가 내린 판결인지는 아직 확인이 되지 않았습니다.
아, 아직은 팩트 못 찾으셨어요.
예, 예.
요거는 찾으면 알려주세요.
예, 다른 하나는, 황병헌 부장 판사가 최순실 사태에 분노해서 검찰청사에 포크레인을 몰고 돌진한 그 40대 남자에 대해서, 예, 징역 2년의 실형을 선고했거든요.
있었죠. 아, 그거는 황 판사가 한 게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판결과 조윤선 피고인의 블랙리스트 무죄를 비교하면서 황 부장 판사에 대한 비판 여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예.
아주 높습니다, 지금.
그렇더라고요.
예, 예.
예.
뭐 심지어 뭐 판사 끝나고 김현장 취직 준비하는 것도 아니고, 뭐 그런 판결을 할 수 있냐, 이런 얘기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아, 그런 얘기까지 나와요? 자, 특검이 어떻게 항소합니까?
네. 박영수 특별검사는 당연히 항소할 것이다. 그래서 유죄를 입증할 것이라고 자신감을 나타내고 있고요.
예, 예.
따라서 피고인들도 항소할 것이고, 블랙리스트 재판은 2라운드에 접어들게 됐습니다. 특검의 한 관계자는 축구로 치자면은 이제 전반전이 끝났을 뿐이다.
전반전.
경기가 끝난 게 아니다. 후반전을 지켜봐 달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의 Y. 자, 그렇다면 재판부는 왜 비서관이고 뭐고 다 실형인데 조윤선 피고인만 무죄를 내렸을까?
예.
석방했을까? 왜입니까?
첫 번째는 온정주의가 아닐까 하는 분석입니다.
온정주의.
재판정에서 조윤선 피고인이 눈물을 흘렸죠.
그렇습니다.
남편인 박성엽 변호사까지 눈물을 흘린 이른바 눈물쇼에 재판부가 넘어간 것 아니냐 이런 분석인데,
예. 아니, 설마 판사가 눈물 흘린다고 그걸 봐줬을까요?
한 중견 법조인은 남편까지 법정에 나와서 값싼 동정심에 호소하는 눈물쇼에 순진한 판사님들이 속은 것 아니겠냐.
허허.
대놓고 봐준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요.
두 번째는 김현장의 재판부가 눈치를 너무 많이 본 게 아닌가 이런 얘기입니다.
재판부가 김현장 눈치를 봤다?
예, 조윤선 피고인도 김현장 최초의 여성 변호사였죠.
맞습니다.
남편인 박성엽 변호사도 현재 김현장 소속이죠.
판사 출신이고요.
아, 예, 그래서 재판장이 의도적으로 봐준 게 아닌가 하는 건데, 조윤선 피고인은 석방되면서 저에 대한 오해를 풀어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한다 얘기했죠.
재판부에 인사했습니다.
예, 국민들에게 사과는 안 했어요.
예.
남편 박성엽 변호사도 제가 오해라고 말씀드려도 실은 아무도 들어주지 않았는데 법원이 귀를 열고 들어줘서 고맙게 생각한다. 이를 얘기했는데 변호사 업계에서는 저렇게 공개적으로 재판부에 고맙다고 하는 건 스스로 열심히 로비했다고 인정하는 거와 마찬가지다 이런 해석이 나올 정도더라고요.
그렇군요.
세 번째는 조금 이제 조윤선 피고인에 대한 블랙리스트 관련 무죄 판단이 조 피고인에게 불리한 판결이 아니냐는 분석이 있습니다.
1심 무죄가요? 왜요?
예, 왜 그러냐?
예.
이게 무죄를 선고했는데 가만히 놓으니까 비서실장도 유죄, 비서관도 유죄인데 중간에 낀 수석만 무죄면은 도대체 수석은 뭐 하는 사람이냐? 아주 무능한 사람이냐? 마스코트냐?
아까 투명인간이라고 노회찬 대표가 그랬어요.
허당 아니냐? 이렇게 인정하는 게 될 거다는 얘기죠.
허허, 당한. 아.
이게 결코 좋은 게 아니다. 위정도 조윤선 피고인은 변호사 출신 아닙니까?
예.
법률가이면서 현직 장관이었는데 그걸 위정을 했는데 무죄라고 봐주는 것은
예.
참 지나치다, 너무 지나치다. 오히려 비난 여론이 높아서 더 나쁘게 나올 거다.
오히려 비난 여론을 불러일으켜서 2심, 3심에서 역풍이 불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시고.
네, 그런 분석까지 나옵니다.
자, 어제의 판결 분석해봤습니다. 권현철 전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Y뉴스 가보죠. Y뉴스 뭐 가지고 오셨어요?
블랙리스트 1심 판결과 관련된 겁니다.
예.
블랙리스트 관련해서 김기춘 전 청와대 비서실장은 유죄가 인정이 돼서 징역 3년의 실형이 선고됐는데 조윤선 피고인에 대해서는 위증 혐의의 일부만 유죄로 인정을 하고 나머지 블랙리스트 관련 혐의는 모두 무죄가 선고가 됐습니다.
예. 저희가 일부에서 노회찬 의원과도 인터뷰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재판부에 대한 여론이 싸늘합니다.
예, 예.
유전 무죄라거나 재판부가 의도적으로 봐줬다 이런 비판이 쏟아지고 있어서 겁니다.
예. 그러네요.
박영수 특별검사를 비롯한 특검팀에서는 납득을 할 수가 없다. 상식적으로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말이 안, 내가 특검이어서가 아니라 상식적으로 이건 말이 안 된다.
예. 박영수 특별검사는 상식이 안 통하는 판결이다. 핵심인 조윤선은 빠지고 나머지는 모두 실형이냐.
예, 예.
항소심에서 충분히 유죄를 입증할 수 있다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황병헌 부장판사에 대한 비판이 지금 나오는 거군요.
아, 그렇습니다. 지금 아주 지금 SNS에서 아마 그 검색어에 황병헌이 아마 1, 2위를 하고 있을 겁니다.
맞습니다. 어제부터 계속이요.
예. 이게 지금 그 비난 내용이 두 가지인데 하나는 혹시 라면 도둑 기억이 나십니까?
분식집에 들어가서 라면 끓여 먹은 그 도둑 아니에요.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
라면 끓여 먹고 라면 10개 하고 동전 2만 원쯤 들고 나온 도둑.
아, 동전도 들고 나왔어요. 2만 원.
예, 2만 원쯤 되는 동전 통을 들고 나왔는데, 예.
라면 10개 훔쳤죠. 라면 10개 2만 원.
이게 징역 3년 6월에 실형이 선고가 됐습니다.
아,
근데 물론 이 실형 부분은 위헌이 판결이 났어요. 예, 특가법이 위헌이다라고 해서 아마 이 법령은 고치고 있는데,
나중에는 최초 판결은 어쨌든 징역 3년 6월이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게 이제 황부장 판사가 판결한 것처럼 비교를 해서 이제 비난 여론이 돌고 있는데, 제가 이 새벽까지 아무리 확인을 해봐도 황부장 판사가 내린 판결인지는 아직 확인이 되지 않았습니다.
아, 아직은 팩트 못 찾으셨어요.
예, 예.
요거는 찾으면 알려주세요.
예, 다른 하나는, 황병헌 부장 판사가 최순실 사태에 분노해서 검찰 중앙지법 형사 22부에서 1심 판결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요.
특검 관계자들도 아니 박근혜 피고인의 블랙리스트 관련은 심리도 안 했는데 형사 30부가 왜 그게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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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왜 그런 얘기를 하느냐, 왜 언급을 하느냐. 일단 그게 하나가 논란이 됐었고. 자, 오늘의 본 주제. 김기춘 비서실장은 유죄, 비서관도 유죄인데 조윤선 전 장관만 무죄가 났단 말입니다. 예.
이게 뭐 일일이 다 나열하면 너무 길어질 텐데 어쨌건 김기춘 전 대통령 비서실장은 징역 7년이 구형됐지만은 직권남용과 위증 등의 혐의가 인정이 돼서 실형 3년이 선고가 됐어요.
예.
그런데 조윤선 피고인이라고 합시다. 이 피고인은 징역 6년이 구형됐는데 위증 혐의 일부 유죄만 인정이 돼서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이 선고가 됐습니다.
예. 청문회에서 위증한 거 알았는데 모른 척했던 거 그거 하나 걸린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김종덕 전 문체부 장관은 징역 2년의 실형, 김상률 전 교육문화수석은 실형 1년 6월, 신동철 전 정무비서관, 정관주 전 문체부 차관은 각각 징역 1년 6월의 실형이 선고가 됐습니다. 담당 재판부가 조윤선 피고인만 핀셋으로 콕 집어서 석방을 한 겁니다.
예. 핀셋 <laughs> 석방이네요. 요즘 참 핀셋이란 단어 많이 나오게 됐네요.
그러니까 조윤선 전 장관만 콕 집어서 석방하니까 핀셋 무죄가 아니냐.
핀셋 무죄.
예, 그러니까 요즘 초대기업 초고소득자에 대한 부자 정세를 하면서 핀셋 정세라는 말이 나왔는데, 예, 이게 핀셋 무죄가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는.
신조어가 나왔죠. 자, Y뉴스 가보죠. Y뉴스 뭐 가지고 오셨어요?
블랙리스트 1심 판결과 관련된 겁니다.
예.
블랙리스트 관련해서 김기춘 전 청와대 비서실장은 유죄가 인정이 돼서 징역 3년의 실형이 선고됐는데, 조윤선 피고인에 대해서는 위증 혐의의 일부만 유죄로 인정을 하고 나머지 블랙리스트 관련 혐의는 모두 무죄가 선고가 됐습니다.
예. 저희가 일부에서 노회찬 의원과도 인터뷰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재판부에 대한 여론이 싸늘합니다.
예, 예.
유전 무죄라거나 재판부가 의도적으로 봐줬다 이런 비판이 쏟아지고 있어서 황병헌 판사는 왜 조윤선을 석방했을까 이렇게 주제를 정해봤습니다.
예. 담당 판사가 황병헌 판사라는 분이군요.
황병헌 부장판사, 예.
예. 그분은 왜 조윤선 전 장관을 석방했을까?
네.
먼저 박근혜 전 대통령이 유죄라는 거예요? 무죄라는 거예요?
이 참 법원에서 매우 이례적이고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예, 예.
지금 서울중앙지법 형사 30부는 김기춘, 조윤선 등 블랙리스트 관련이 주 재판이거든요. 근데 이 재판부에서 형사 22부에서 진행하고 있는 박근혜 피고인에 대해 블랙리스트 관련은 무죄, 노태강 전 국장 강제 사직 지시는 유죄라고 판단을 한 것입니다.
예. 예, 예.
사실 그 옆에 재판부의 일에 대해서 감나라 배나라 하는 건 옳지가 않거든요. 아주 이례적인 일인 겁니다.
그러네요. 그러네요.
아직 판결문이 공개되지 않아서 이 내용이 판결문에 포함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재판부가 판결 직후에 배포한 재판부 설명 자료에 별도의 표시로 이런 설명이 들어있습니다.
예.
이게 이제 논란이 되니까 서울중앙지법이 뒤늦게 기자들에게 해명을 하고 나섰어요.
예. 어떻게요?
법원은 블랙리스트 사건 관련 재판부 설명 자료에서 김기춘 등 피고인 사건을 기준으로 박근혜 전 대통령의 공모 부분이 인정되지 않았다는 취지일 뿐 박근혜 피고인이 블랙리스트 관련 혐의로 무죄가 선고되었다거나 선고될 것이 확실시된다는 의미는 아니다.
아, 무죄라는 뜻은 아니, 이게 무슨 차이입니까? 법적으로 정확히 모르는 사람들은 이건 당연히 무죄라고 이해할 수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법원은 검찰 측 추가 증거 제출 가능성이 있고 재판부가 서로 달라서 판단이 다르게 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혹시 오해나 오보가 없었으면 좋겠다라고 밝혔는데 이거는 형사 30부가 형사 22부에서 박근혜 피고인에서 하고 있는데 이 감나라 배나라 하는 셈인 거거든요.
예, 예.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법조계에서도 이게 이례적이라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까?
이게 매우 이례적이고 이상하죠.
매우.
한 중견법조인은 정말 이상하다. 법원에서 추가로 해명 자료를 배포한 것은 법원 스스로 문제가 있다는 걸 인정하는 것이다.
예.
노영희 변호사도 1심 재판부의 설명 자료도 이상한데 법원에서 추가로 해명 자료를 내서 그게 아니라고 해명하는 게 더 이상하다.
예. 아, 해명을 하는 것도 이상하다.
예.
이례적인 건 분명하군요.
아, 그렇습니다. 이게 자구한 박근혜 피고인이 블랙리스트 관련해서 유죄인지 무죄인지는 담당 재판부인 형사의 포크레인을 몰고 돌진한 그 40대 남자에 대해서 예, 징역 2년의 실형을 선고했거든요.
있었죠. 아, 그거는 황 판사가 한 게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판결과 조윤선 피고인의 블랙리스트 무죄를 비교하면서 황 부장 판사에 대한 비판 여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예.
아주 높습니다, 지금.
그렇더라고요.
예, 예.
예.
뭐 심지어 뭐 판사 끝나고 김현장 취직 준비하는 것도 아니고, 뭐 그런 판결을 할 수 있냐 이런 얘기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아, 그런 얘기까지 나와요? 자, 특검이 어떻게 항소합니까?
네. 박영수 특별검사는 당연히 항소할 것이다. 그래서 유죄를 입증할 것이라고 자신감을 나타내고 있고요.
예, 예.
따라서 피고인들도 항소할 것이고 블랙리스트 재판은 2라운드에 접어들게 됐습니다. 특검의 한 관계자는 축구로 치자면은 이제 전반전이 끝났을 뿐이다.
전반전.
경기가 끝난 게 아니다. 후반전을 지켜봐 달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의 Y. 자, 그렇다면 재판부는 왜 비서관이고 뭐고 다 실형인데 조윤선 피고인만 무죄를 내렸을까?
예.
석방했을까? 왜입니까?
첫 번째는 온정주의가 아닐까 하는 분석입니다.
온정주의.
재판정에서 조윤선 피고인이 눈물을 흘렸죠.
그렇습니다.
남편인 박성엽 변호사까지 눈물을 흘린 이른바 눈물쇼에 재판부가 넘어간 것 아니냐 이런 분석인데,
예. 아니, 설마 판사가 눈물 흘린다고 그걸 봐줬을까요?
한 중견 법조인은 남편까지 법정에 나와서 값싼 동정심에 호소하는 눈물쇼에 순진한 판사님들이 속은 것 아니겠냐.
허허.
대놓고